역시 작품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오늘, 예. 왼쪽 끝쪽부터 정면 아래쪽부터 봐주시고요. 좋습니다. 오른쪽 끝쪽. 조금 전에 보라도 좋았습니다. 보라도 좋았어요. 네. 그 상태로 정면 아래쪽. 그리고 왼쪽 끝쪽을 봐주시고요. 천재의사 백강혁이 조폭이라고 부를 만큼 굉장히 당차죠. 양지 파이팅 한번 가볼까요? 그렇지. 좀 전과는 전혀 다른 매력입니다. 엄청납니다. 하영 씨, 네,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분은
네, 저도 처음부터 그 웹툰을 예전에 봤었어가지고 웹툰도 너무 재밌었고, 그리고 또 대본을 받고 읽어보니까 이 백강혁이라는 교수님 캐릭터와 양재원 선생님, 그리고 뭐 다른 기조실장님, 원장님, 저희 한유림 과장님 등등 모든 캐릭터들의 케미가 너무 재밌었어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정말 한번 꼭 재밌게 촬영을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정말 크게 들었던 것 같아요.
이 백강혁을, 천하의 백강혁을 쥐락펴락하는 또 천장미이기도 하죠. 캐릭터 구축할 때 뭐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어요?
아무래도 사실 현실에서는 간호사가 이제 교수님을 막 이렇게 쥐락펴락 한다는 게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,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아무래도 저희 그 작품의 특성상 그 여자지만 뭐 교수님을 이렇게 딱 잡고 어쩔 때는 설득도 하고 어쩔 때는 약간 협박 아닌 협박도 하고 이런 거를 좀 잘 살리는 게 재밌겠다라는 거를 좀 주안점을 뒀었고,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간호사로서 굉장히 피곤한 그 스케줄을 소화를 하시잖아요, 간호사분들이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그런 좀 뭐랄까 직업적인 면, 직업적인 피로함이나 뭔가 되게 일상적으로 그렇게 대하는 그런 좀 톤을 살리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
어느 날 이제 미리 좀 그 시간이 좀 부족한 날이 있어갖고 밥을 좀 미리 받아놓은 날이 있었는데 밥을 한 그릇이 엄청나게 떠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뭐지, 누구 건가 하고 봤는데 저는 재광 배우 밥인 줄 알았는데 하영 배우 밥이더라고요. 근데 아예 그 뭐 식단이라든가 몸무게 조절 아예 안 하신다 그러더라고요. 상상 이상으로 많이 먹습니다. 이제 그런 장면들이 실제로 저희 그 시리즈 안에 녹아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원작에도 설정이 있긴 했는데 그 부분이 재밌을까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진짜로 그 양이 다 사라지는 걸 보고 아, 이건 써먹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, 분명히 들어간 지점들이 있더라고요.
그래서 작품에도 녹이셨나요?
네.
이야, 한국인은 밥심이죠. 네. 그렇죠? 예, 자랑 좀 해주세요.
선배님께서 뭐 그날 그날 직접, 그리고 저희가 뭐 이렇게 지방 촬영할 일이 있어서 뭐 해장국집이나 이런 데 가면 볶음밥을 또 기가 막히게 볶아주십니다. 레시피가 또 있으세요. 그래서 너무 너무 잘 먹었습니다, 선배님.
지훈 씨만의.
아유, 괜찮습니다.
<laughs>
아, 이렇게 진짜 음식으로 하나 된 팀 중증입니다.
감탄받았던 거는 뭐 지훈 선배님이랑 그리고 뭐 영우 배우 다들 너무 재밌었지만 제가 저도 <laughs> 윤경호 선배님이랑 좀 이렇게 감정적으로 부딪히는 씬이 있었어요. 근데 그 씬을 저는 이제 그런 좀 격한 감정을 이제 이런 선배님과 함께 해본 게 좀 처음이어서 되게 <laughs>
이런 선배님. 이런 선배님.
이런 <laughs> 대선배님과 한 게 너무 처음이었는데 선배님께서 진짜 딱 그 전에는 너무 막 웃으면서 아, 하영아 잘 지냈어?
두꺼운 선배님.
밥 먹었어? 이렇게 하시다가 큐 딱 들어가니까 무지개 팍 들어오시더라고요.
하다가 큐 딱 들어가니까
그래서 그때 너무 놀랐고 제가 좀 얼어 있는데 그때 또 지훈 선배님께서 하영아 너 그냥 편하게 풀고 해. 그 말이 되게 힘이 됐었어요.
선배님들이 정말 예.